박수! 일 부에는 우리 어머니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 부 때는 우리 선교를 가는 아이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누가 제일 오빠죠? 아, 우리 경훈이네요. 경훈이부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중학교 삼 학년 한경훈입니다.
경훈이는 이번에 가서 어떤 역할을 맡았어요?
카메라 역할이요. 사진 찍는 거요.
카메라 찍을 줄 알아요?
아니요?
네, 배워야겠네요.
예.
그래요. 다음에는 우리 민채부터 합시다. 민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저는 육 학년 이민채입니다.
민채는 가서 어떤 역할을 맡았죠?
저요? 음, worship 댄스요.
아, 여기 있는 친구들 다 worship 댄스 하는 친구들이죠?
네.
네, 그래요.
네.
그러면은 민채는 어떻게 선교에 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어, 그냥 가보고 싶어가고, 그리고 뭔가 가서 한번 배워보려고 가고 싶었어요.
그랬구나.
<laughs>
엄마랑 언니랑 같이 가니까 좋아요?
엄마는 좋은데 언니는.
그래. 자, 다음 우리 다인이.
네.
다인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는 육 학년 강다인입니다.
다인이도 worship 댄스 하죠?
네.
근데 다인이가 worship 댄스 이렇게 지도하고 그런 것도 해요?
네, 네.
아이들 잘 해요?
네?
다인이도 엄마랑 동생하고 같이 가네요?
네.
식구가 같이 가니까 좋죠?
네.
내내만 대답하면 내가 <laughs> 내가 너무 질문을 잘못하나 봐. 다행히 아이들 그런 worship 같이 하면서 사람들 앞에 가서 이제 해야 되는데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떨린데 그래도 막상 하다 보면 재밌을 것 같고 좋은 추억이 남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다음 우리 선교팀의 막내 김수아 자기소개해 주세요.
여덟 살 김수아. 여덟 살 김수아. 괜찮아. 너무 부끄럽대요. 여덟 살 김수아.
그 수학 마지막으로. 수학 마지막으로.
자, 우리 수아도 <clears throat> 엄마랑 언니랑 같이 가니까 좋죠?
근데 언니는 싫어요.
언니는 싫어요? 왜요?
얼굴이.
좋다. 얼굴이. 아, 좋다고 해.
그래요. 나중에 목사님한테 비밀로 얘기해 주세요. 다음 우리 다원이.
네.
worship팀, worship팀의 유일한 우리 남학생.
네.
worship팀에서 제일 잘생긴 학생.
알아요.
아닌데?
어, 안 돼.
아닌데?
내가 제일 잘생겼어.
아니, 남자는 얘밖에 없으니까 제일 잘생겼지.
맞아.
아닌데?
손도 아, 돌고 싶대.
다인이 자기소개해 주세요.
사 학년 강다원입니다.
다원이는 선교팀에서 뭘 맡았어요?
저요? worship 댄스요.
얼굴을 맡았죠?
네.
잘생긴 얼굴. 다원이는 일본 선교 신청해서 간 거예요? 아니면 엄마가 가자고 해서 가는 거예요?
어, 엄마가 가자 그래서 가게 되었는데 그냥 처음에는 그냥 오랜 오, 오, 많이 남았으니까 괜찮고 신나고 떨림만 있었는데 이제 다다음 주인가 보니까 다다음 주이니까 많이 긴장되고 떨리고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은서는 선교 가서 뭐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플룻이랑 worship
댄스.
그 worship 댄스
카메라.
그리고
아.
음,
은서는 플루트예요?
네.
어, 어떤 노래?
안, 안 돼요.
어떤 노래? 아, 비밀이에요?
안 알려줄 거예요.
아, 비싼 걸로.
비밀이에요.
목사님 알고 있는데? <laughs> 그럼 혼자 해?
안 돼.
아니면은 가- 누구랑 같이 해요?
송현이랑.
송현이? 아, 옆에 앉아있는 송현이?
네.
송현이도 자기소개해 주세요.
송? 송?
부끄러워. 부끄러워.
배고파.
송현아, 대답해야지.
배고파가 자기 소개. 황송현 삼 학년.
어,
배고파요.
배고파요? 빨리 끝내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세요.
반박하세요.
다인이한테 물어볼게요. 네. 다인이가 이제 worship팀 제일 맏 언니인데 동생들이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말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말을 잘 안 들어요?
네.
특히 누구?
누가 제일 말을 안 들어요?
다원이 없다.
다원이? 다원이는 왜 말을 안 들어요?
저요? 왜 말을 안 듣냐고요? 왜? 그 이유는요? 그 이유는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뉴송교회 성도님들한테 떠나기 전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녀올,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